가족이 보는 웹툰, 가족을 사랑하는 웹툰, 유튠.
이규찬 작가의 유툰 카카오툰 퍼.
제목 순수하지 못한 착각 제419화.
네이버 카카오툰 검색, 유튜브 이규찬 5월 유툰 검색.
아이에게 좋은 아빠라는 인상을 주고 싶었고 또 나의 순수함을 아들에게 확인받고 싶었다. 현표야, 그래도 이 아빠는 아직 어린이 같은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 않니?
네? 뭐라고요? 아, 아빠! 그건 전혀 말이 안 돼요!
무엇이라? 그래도 다른 어른들에 비하면 아빠는 이 아빠가 순수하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아들은 왜 이 아빠가 순수하다고 말해주지 않는 거니?
이렇게 좋은 아빠 준 걸 감사하렴.
아빠.
응, 왜?
순수한 사람이 자기가 순수하냐고 물어보는 거 본 적 있으세요? 아빠는 지금 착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순수한 거랑 착각하는 거랑 전혀 다른 거예요.
헐, 그건 그렇구나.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어른인 나에게 착각을 가르쳐준 9살 우리 현표가 순수해 보이지 않았다.
젊은이들은 자신에게 주입된 거짓된 이상으로 가득 차 있기에 괴롭다는 것을 알고 있다. 윌리엄 서머셋 모엄.
안녕하세요. 저희 유툰을 사랑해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만화는 아들 앞에서 순수한 아빠인 척 했다가 망신을 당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왠지 아들이 아빠 순수하지 않다고 그렇게 말하는 모습이 저로서는 저희 아들이 별로 순수해 보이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가을인데도 날씨가 더운지 안경에 김이 차네요. 아무튼 이렇게 일상의 만화를 그리다 보면 내 주변에 사실 굉장히 많은 이야기거리가 있구나. 내가 살아가는 삶 한순간 한순간이 작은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구나. 저녁에 잠들 때 과연 오늘 하루 뭘 했나, 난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냈지, 이런 생각을 할 때 이런 소소한 작은 일들을 떠올릴 수 있다면 누구든지 간에 편안하게 아마 잠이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망각의 동물이잖아요. 좋은 일이 있었어도 그것들을 잘 떠올리지 못하는 거 보면 그런 것들도 어쩌면 공부가 필요하고 훈련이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이 만화를 봄으로 해서 여러분도 여러분의 친구 또 자녀, 가족들과 있었던 여러 소소하면서도 기억에 남는 그런 이야기들을 떠올려 가지고 그로 하여금 좀 소소하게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I'm on the search to find it. I may insist, but I'll overcome. 'Cause I'm an optimist.